짠! Cheers.
일상 나왔다.
동영상 짠!
오늘 여기는 어딘가요?
여기는 성수동 위키드 와인바.
위키드 와이프.
맨날 샵에서만 보다가 오늘 이렇게 보니까 쌤들 너무 예쁘시고 <laughs>
반성합니다.
여기 이제 이 대표님이 이 와인 페어링을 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시고 그 와인을 너무 사랑하시니까 많은 분들이 소주 먹듯이 와인을 좀 먹었으면 좋겠다. 약간 이런 편안한 마음에서 일상에서 먹는 음식과 페어링할 수 있는 와인을 직접 만드시진 않지만 그 유통 체계를 만드셨고, 그래서 지금 드시는 게 족발 스파클링이잖아요. 그래서 족발이랑 먹으면 맛있는, 상승은 같이 먹으면 두 개의 맛이 더 올라가는. 그리고 이제 파멸 페어링이 <laughs> 있습니다. 먹으면 둘 다 맛을 죽이는 거예요. 음식이랑 술에. 그래서 이제 족발에 새우젓 말고 쌈장을 추천하신. 그래서 만약에 그 페어링의 차이를 느끼고 싶으면 일단 새우젓과 함께 드셔보시는 것도, 네. 이 공간 어떠세요?
좋아요. 너무 힙하고 이런 약간 Gen Z스러운 공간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, 진짜.
MZ 느낌이 들어. 아니, 조용한 게 너무
아니 보니까 웨딩 하시는 날은 물 한 모금 드실 시간도 없으실 것 같더라고요.
물도 물이고 화장실 갈 시간도 없어요, 정말.
맞아.
맞아, 맞아.
참고 머리 할 때도 많아서.
맞아.
아니 손이 진짜 빠르시더라고요.
느끼셨나요?
예.
<laughs> 근데 어제 대답은 하는데 얘기는 하는데 사실 무슨 대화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, 진짜.
집에 와가지고 머리 푸르는데 실핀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. <laughs> 화장도 완벽했어요. 예. 사실 자고 일어나면 그대로 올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상태가 좋았는데 더러움 이슈가 있으니까. 예. 그동안 저희가 막 makeover, 웨딩 맛집 이런 거 할 때는 똑같은 걸 하는데 실전으로 하시니까 속도가 훨씬 빠르더라고요.
당연하지.
그렇죠.
그죠?
계속 설명하고 저희는 뭐 이렇게 하니까.
배달의 민족 주문.
짠! 족발이랑 잘 어울리는 이달의 스파클링 와인.
짠.
근데 입맛은 사실 개별 차이가 있을 수는 있으니까.
아시죠? 이렇게 원래 술 먹기 전 바로?
아, 일상 나왔다.
새우도 나쁘지 않은데?
아, 그래?
아니, 왜냐면 이 시트러스한 거와 이 지방의 맛과 새우젓의 감칠맛이 만나서
나도 도전, 나도 도전.
응.
나쁘지 않아요.
이거예요?
음, 괜찮아.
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
괜찮아.
어, 쉣.
왜냐면 사람 입맛이라는 게 다 다르잖아. 여기 그 사장님이랑 우리가 입맛이 다른 걸 수도 있어.
그런가?
그치, 그럴 수도 있지. 이건 자체는 먹어도 맛있는데.
음, 나쁘진 않다.
그냥 새우젓이 맛있네. 맛있어. 새우젓이 맛있어.
미쌤 또 지금 잔재주를. <laughs>
술꾼들만 이해할 수 있는. 다른 때마다 질질 흘리니까 너무 귀찮거든요. 이거 하나 원래 냅킨 좀 해줘야 돼요.
아니야, 진짜, 진짜, 아니, 진짜 너무.
오늘 첫 일정이 몇 시 스타트셨어요?
오늘요? 전 7시, 7시 반이요.
저도 일찍
전 6시부터 일했어요.
나는 11시.
새벽 6시.
11시? 저는 오늘 출근.
오늘 일찍 오셨잖아요, 그죠?
아, 그래.
보통 성수기 때는 토요일? 막 이럴 때 몇 시쯤 출근하세요?
5시?
보통 5시, 6시?
5시, 6시?
5시, 6시 사이에는 나오는 것 같아요.
응.
그럼 몇 시쯤 끝나세요, 일정이?
끝나는 시간은 그때그때 다른데 그래도 웨딩이 끝나는 시간은 한 2시 정도는 돼야 끝나는
끝나는 시간은 시간.
맞아요.
것 같아요.
한두 시?
주말에.
네, 3, 4시.
오후에
오후
늦으면
회식이면 3시, 뭐
회식이면은 3, 4시.
3, 4시.
3, 4시에
이렇게 최근 주문수, 전체 리뷰수 찜 있는데 그러니까 찜수가 많을수록 찜수가 많으면은 웬만하면은 호불호 없는 곳.
아, 진짜? 나 몰랐어. 그 뜻인가요? 진짜
아강발 제주도에서만 쓰는 말이죠.
진짜요?
제주도에서만 쓰는 말인가 본데요? 다 모르시잖아요, 지금.
응, 저 몰라요.
아빨?
아빠?
아니, 아강발 이거 조골 이거 뭐라고 안 돼요?
그거는 저희 몰라요.
그냥 앞발, 뒷발, 이렇게.
응. 앞발, 뒷발.
말도 안 돼, 진짜?
응.
아강발?
그럼 아당이 그거예요?
아강발.
돼지예요?
뭐 아강이 뜻이 뭐지? 아강이.
돼지는 제주도 말로 도새기.
도새기.
아강발.
<laughs> 진짜 직관적이다.
약간 해외 아니죠, 제주도. <laughs> 약간 다른 맛이야.
해 맞아요. 약간 하와이 라인.
도새기?
하와이 라인.
아, 3일
섬이니까.
섬이니까 하와이 라인이고
아일랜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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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일랜드,
너무 좋다. 아일랜드.
아니면 오키나와 약간 요 라인. 살짝
오,
아일랜드.
요 라인.
비유가 너무 좋다. <laughs>
아당발, 아당발 이러는.
왜?
돼지 족발 중에서도 발목 부분을 가리켜 부르는 제주도 방언으로 아강발이라고 이거를 제주도 미니족을 제주 사투리로 아강발이라고 합니다. 대박. 나 몰랐어.
분명 3차라고 하신 것 같은데.
3차 이제.
저 1차에 뭐 먹었나요, 완전히?
아니야, 안 먹어.
<laughs> 샐러드만 먹잖아요, 저희.
그냥 샐러드 먹었어.
쌤들 여름휴가는 어디로 가세요?
어디 원장님 어디 가세요?
시드니 가고 싶습니다.
별쌤은 휴가 때 뭐 하세요?
저는 뭐 그냥 집에서 저는 집순이로.
집순이, 집시순이.
근데 저도 아이라서 이게 좀 휴식이 있어야 좀, 뭔지 아시죠?
맞아.
아이, 그걸 이제 충전하고 올라오고.
엄마 돌아다녀야 되는데. 다 내.
미쌤은 어디 가세요?
저는 여름 휴가를 좋아해서 너무 더위도 많이 타고 체력이 좀 딸리기 때문에 가을에
더워서?
음.
바쁜 거 끝나면은 갈 생각인데 올해 갈 수 있으면 일본 가고 아직 일본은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.
진짜요?
일본 한 번도 안 가봤어요.
근데 저도 안 가봤어요.
전 해외여행을 안 가봤어요. 돈만 벌었다는 거.
저 돈 없어도 가요.
아,
다 드신 거예요?
다 먹었어요.
오늘 새로운 스팟을 한 군데 발견하셨는데 어떠세요?
신선해서. <laughs> 그냥 와서 내가 먹고 싶은 메뉴 시켜도 되고, 원하는 술도 뭐, 저렴하고, 다양하고.
저렴하고.
또 한 번 오면은 계속 올 것 같아요. 되게 편하게 지인들끼리 얘기할 수 있는 곳이라 괜찮은 것 같아요.
그러니까. 너무 좋아.
괜찮은 것 같아요.
오늘의 와인 족발 스파클링은 어떠셨나요, 쌤들?
확실히 왜 쌈장을 권유하셨는지 알겠다. 새우젓에도 먹어봤는데 나쁘지 않지만 베스트는 족발과
쌈장, 쌈장,
쌈장.
쌈장이다.
쌈장.
그리고 약간 그 와인에 탄산이 되게 센 편이잖아요.
쌤편.
그래서 좀 느끼함을 눌러줘서
눌러주는 느낌.
맞아, 맞아, 맞아.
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. 근데 너무 맛있어.
맛있었어.
너무 좋아.
너무 맛있었어. 진짜 여기 공간이 한 번씩 진짜 성수 오면은 막 어디 갈까 어디 갈까 하다가 하면은 와서 괜찮은 것 같아.
사람이 없으면 그니까.
종종 이런 좀 새로운 장소들에서 촬영해보시는 걸로 하시죠.
이번 주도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네, 식사.